안녕하세요. 쏘몽디자인입니다. 오늘은 2023년 욕실 인테리어 트렌드에 대해 알려드리려 준비해 보았습니다. 2023년 욕실 인테리어 특징 첫 번째, 타일입니다. 8년 전까지만 해도 300에 600각이 유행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몇 년 전부터 600에 600각 포세린 타일이 유행을 하였고 최근에는 1200에 600각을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줄눈이 최소화된다는 장점과 욕실이 넓어 보인다는 장점이 있어 작은 욕실에서도 1200에 600각을 기본적으로 쓰고 있는데요. 타일이 커지면서 무늬의 멋스러움이 끊기지 않고 반영되다 보니 고급스러운 효과가 극대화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1500에 750각으로 시공한 사례들이 나오는 거 보니 아마 내년에는 1500각 타일이 유행할 것 같습니다. 2023년 욕실 인테리어 특징 두 번째, 케라폭시 시공입니다. 몇 년 전부터 고급 욕실 인테리어라 하면 재료 분리대를 쓰지 않는 졸리컷 시공을 했었는데요. 졸리컷 시공한 부분에 케라폭시 시공을 하는 것이 2023년 최신 트렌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케라폭시 시공은 재료비도 비싸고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있지만 졸리컷 사이로 매지가 갈라진다는 단점이 보완되고 모서리 마감 표면은 부드럽고 강도는 높게 마감되다 보니 욕실 전체 마감 완성도가 높아져 소비자 만족도가 매우 높은 것 같습니다. 쏘몽디자인 현장은 주방, 욕실, 현관 등 졸리컷이 들어간 모든 부분에 케라폭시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2023년 욕실 인테리어의 특징 세 번째, 매립수전입니다. 사실 매립수전은 시작한 지는 오래되었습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매립수전은 호텔에서나 볼 수 있거나 하이엔드 시공을 하는 몇몇 디자인 업체의 고유한 영역인 것 같았는데 이제 대중화된 것 같아 2023년 트렌드로 꼽아보았습니다. 매립수전은 벽 속에 수도 연결부를 매립해야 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을 때 재공사를 해야 한다는 두려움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문제가 있지 않고 심플해서 고급스러운 장점과 청소가 편하다는 장점이 있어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다만 매립수전을 사용할 경우 반다리 세면대가 어울리지 않아 타일 세면대를 제작하거나 underball 시공, 카운터에 top ball을 올리거나 고급 세면대 설치가 동반되어야 하므로 욕실 공사 비용이 비싸지는 것을 고려해야 할 것 같습니다. 2023년 욕실 인테리어 특징 네 번째, 조적 파티션입니다. 조적을 쌓아 타일을 붙여 가벽을 만드는 것을 조적 파티션이라고 하는데요. 이미 수년 전부터 조적 파티션은 많이 시공했었습니다. 유리 파티션은 물때 관리가 어렵다는 단점이 있어 조적 파티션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졌는데요. 2023년 트렌드로는 더 이상 샤워 부스를 유리로만은 시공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조적 파티션을 유리도어 하나만 다는 것이 유행을 하고 조적 파티션과 매립수전이 동시에 들어가는 것을 호텔식 욕실이라고 불리어지고 있습니다. 조적 파티션을 시공할 때 주의사항은 물이 많이 닿는 하단 부분은 꼭 벽돌을 쌓아 타일을 붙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공을 간단하게 하고자 일부 업체에서 목공으로 가벽을 세워 방수석고를 붙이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이런 경우 매지 사이로 물이 스며들어 다루끼가 썩어 쾌쾌한 냄새를 발생하는 문제가 생깁니다. 여기까지 2023년 욕실 트렌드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